당뇨 합병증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급성 합병증 일. 저혈당증, 인슐린이나 약물 과다 사용, 식사 거르기 등으로 발생. 증상 어지럼증, 떨림, 식은땀, 혼수 등. 이. 고혈당성 혼수, 케톤산증 디케이에이 또는 고삼투압성 고혈당 상태 에이치에이치에스, 탈수, 혼수, 의식 저하 등으로 생명 위협. 만성 합병증 일. 신경병증, 당뇨병성 신경병증, 손발저림, 감각 둔화, 통증, 위장 장애 등 특히 발의 궤양이나 괴사로 이어질 수 있음. 이. 망막병증, 당뇨병성 망막병증, 눈의 혈관 손상, 시력 저하, 실명 위험, 정기적인 안과 검진 필수. 삼. 신장병증, 당뇨병성 신장병증, 콩팥의 혈관 손상, 단백뇨, 부종, 결국 신부전, 투석이 필요할 수 있음. 전신적 합병증 일. 심혈관 질환, 심근경색, 뇌졸중 위험 증가. 당뇨인은 일반인보다 심혈관 질환 발병률 이십사 배 높음. 이. 족부병증, 당뇨발, 혈류 및 감각 저하로 인한 궤양, 감염, 절단 위험. 삼. 치주질환, 잇몸 염증, 치아 손실 등이 더 흔하게 발생. 예방 및 관리, 혈당, 혈압, 콜레스테롤 철저히 조절, 정기적인 검진 안과, 신장, 신경, 족부 등 건강한 식습관과 운동, 금연, 절주하여 당뇨 관리하세요.